자, 삼수선 정리 총정리하기 꽤 좋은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서 11번 문제를 아주 자세하게 자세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밑그림을 대충 그려놨는데 OA 길이는 3이라고 줬고 OB 길이는 4고, 그러면 이제 여기 수직이니까 AB 길이는 5가 될 것이고 OC 길이까지 줬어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아주 무궁무진하게 많은데 천천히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맨 처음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일단 보면 삼수선 정리를 이제 이용하자는 건데, 이 OA라고 하는 것이 OB와 수직이고 또한 OA라고 하는 것이 OC랑도 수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OA에 포커스를 맞춘 거예요. 그러면 이 OB, OC에 의해서 만들어진 평면과, 저는 이렇게 쓸게요. OBC에 의해서 만들어진 평면과 수직이니까 OBC 위에 있는 모든 평면, 모든 직선들과 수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OA는 OBC 위에 있는 뭐라고 할까요? OBC 위에 있는 BC와 수직이라고 할게요. 자, 그런데 이 BC라고 하는 애는 또 누구랑 수직이냐? 갑자기 전환이 되죠. BC는 누가 수직이냐면 문제에서 A에서 수선의 발을 내린다고 했어요. 그러면 그 수선의 발을 연결한 AH1과 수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관점이 BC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 BC는 이제 바꿨어요, 위치를. O와 A와 H1에 의해서 만들어진 평면의 수직이 되니까 그 평면 위에 있는 모든 직선들과 수직이 되죠. 그러면 OAH1이 뭐였을까? 뭐 표현해 봅시다. 이런 삼각형 모양의 평면이죠. 물론 더 확장까지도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애가 누가 있냐면 바로 OH. 그러니까 문제에서 말하는 OH, H가 뭐냐면 그 점 B에서 AC의 그은 수선의 교점을 H라고 했는데, 나는 이제 뭐냐면 이 문제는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A에서 BC에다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렸고, 그 다음에 B에서 H2에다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는데, 그럼 얘는 수심 역할을 할 텐데요. 원점에서 그걸 연결한 거예요. 원점에서 얘를 연결했을 때, 얘가 OA H1 평면 위에 있으니까 OH1은 A, B, 아, 여기 알았죠? BC와 수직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이제 기역 얘기고요. 니은 얘기까지도 그냥 자연스럽게 한번 가봅시다. 자, 지금 OH는 BC와 수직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 한번 또 뭘 해보냐. 그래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OB는 지금 OB가 이제 저쪽 평면과 수직이다 이용할 건데, OB는 OC와 수직이고, 얘는 OC와 수직이고, 또 얘는 OA랑 수직이 됩니다. 그래서 OB는 OB는 누구랑 수직이냐면 O와 C와 A에 의해서 만들어진 평면의 수직이 되죠. 자, 그러면서 저번 또 방금처럼 OB를 오른쪽에다 딱 두고 지금 OCA 위에 있는 게 누가 있을까? OCA 위에 누가 있나? AC가 있어요. 안 써먹은 게 있죠. 이렇게. OB가 AC가 좀 떨어진 것 같고 얘기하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다시 한번 또 보면 이 AC에다 누가 수선의 발을 내렸었냐면 AC에다가 BH2가 내린 거죠. BH2가 내린 거예요. BH2가 내린 거죠. 그러면 AC는 또 누구랑 수직이냐면 O와 B와 H2에 의해서 만들어진 평면의 수직이죠. O와 B와 H2. O와 B와 H2에 의해서 만들어진 평면의 수직입니다. 그러니까 뭐가 됐냐? 이제 AC를 다시 옆에다 두고 OB 썼고 BH2 썼으니까 안 써먹은 게 OH2가 있죠. OH2가 있죠. 뭐 OH2라고 해도 되고 어차피 OH2에서 OH로 가도 돼요. OH2 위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포함된 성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다시 OH는 누구랑 아까 뭐라고 했죠? 여기서 OH는 바로 BC와 수직이라고 아까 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하죠. 이걸 다 쓰는 거지. 그러면 또 이제 무슨 얘기가 나오느냐? 결국 OH는 <clears throat> A, BC라는 평면의 수직이다. 이게 결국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였냐면 결론을 한번 잡아봅시다. 이 긴 얘기의 결론이 뭐냐면 삼각형 ABC의 수심과 원점을 연결하면 이 원점에서 삼각형 ABC 수심에 연결한 그 점이 바로 수선의 발이다 라는 얘기예요. ABC의 수심을 원점에서 연결하면 바로 OH가 ABC의 수직이다. 그 얘기, 긴 얘기를 이렇게 증명한 겁니다. 이거 반복해서 훈련하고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일단은 이게 이제 기역에 대한 얘기였고, 그 다음에 니은은 지금 알다시피 OH는 평면 ABC에 내린 수선의 발이라는 것을 알아버리게 됐어요. 그러니까 3분의 1 곱하기 삼각형 OAB 곱하기, 그러니까 여기에요. 그 수직 높이를 OC를 쓰겠다는 거지. 이거는 한 다음에 3분의 1에 삼각형 ABC 하고 OH 하면 되는 거죠. 뭐 벡터로 증명할 수도 있긴 하지만 우리가 지금 그거를 할 얘기는 아니라서. 그 다음에 OAB는 2분의 1에 여기가 3, 4, 6, 그리고 OH는 모르고, 그 다음에 ABC의 넓이를 구하려면 이거는 뭐 수원의 사고방식이 조금 필요하죠. 수원의 사고방식이 굳이 뭐 한다면 지금 그 길이가 뭐를 알아야 되냐? 일단은 자, 이게 좀 필요하네요. 여기가 A고, 여기가 A고, 그 다음에 B고, C고, 여기는 현재 O입니다. 여기 O죠. 그 다음에 AC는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 가지고 계산해 보면은 3루트 5가 나와요. 뭐 높이를 이제 구해야 되는데, 이거는 뭐 H라고 하고요. 여기를 X라고 하고, 그 다음에 BC 길이는 2루트 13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서, 즉 H의 제곱은 5의 제곱 X제곱, 오른쪽에서는 3루트 5의 제곱, 3루트 5가 45죠. 그리고 2루트 13 빼기 X의 제곱. 계산이 좀 번거롭긴 한데 여기에서 X를 찾고 X를 찾아서 역대입해서 H를 찾는 노가다가 좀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부분은 좀 세심하지 못한 것 같아요, 이 문제에선. 그러나 어쨌든 의도는 그렇다는 얘기예요. 이런 의도를 갖고 이제 보면, 사실 이제 여기까지 해서 높이를 구하자. 그게 이제 니은이었고요. 디귿에서는 사실 수심이기 때문에 당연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한번 증명을 해봅시다. 다시 한번 문제가 워낙 괜찮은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이었어요. 지금 이런 상황이었고 이렇게 됐고 지금 질문은 이런 상황이었어요. 여기서 수선을 내렸고 여기서 수선을 내렸고 그럼 얘를 연결하면 요거 뭐냐, 이거 뭐냐, 이건 이런 얘기예요. 또한 여기서 이렇게 여기를 연결하면 여기는 수선의 발이었다까지는 한 거예요. 그러면은 얘도 그 A, B에 낸 수선의 발인 것 같긴 한데 현재 주어진 정보만 갖고 얘기해 봅시다. 일단 여기가 수직이라는 건 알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 OD가 어떤 관계냐, OD가 어떤 관계냐. 자, OD가 어떤 관계냐. 일단 증명하겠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어차피 연습이니까. 자, OC는 보시다시피 평면 OAB의 수직이에요. 그러면 평면 OAB에 속한 녀석과 OC는 수직이죠. OC는 수직입니다. 그러니까 OC는 이 평면 OAB에 속한 녀석과 수직이니까, OC가. 그러니 OC는 누구랑도 수직이냐면 OD랑도 수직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작도를 이렇게 먼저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O가 있고 C가 있고 O가 있고 D가 있는데 여기를 수직이다 이렇게 해서 CD를 일단 연결할 겁니다. 일단 이렇게 이제 연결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아까 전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또 OH라는 것이 평면 ABC와 수직이잖아요. 그죠? 그러니 OH는 누구랑도 수직이다? 평면 ABC 위에 있는 CD와도 수직이다. 따라서 OH는 CD에 내린 수선의 발이다까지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다음 여기 OC 길이 6이었고 그 다음에 OH 길이는 니은의 답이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얘를 구할 수가 있죠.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얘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각을 설정해요. 각을 설정해서 탄젠트를 딱 매겨봤더니 탄젠트는 6분의 5D. 자, 이거는 큰 삼각형에서 이제 한 거고요. 작은 삼각형에서는 OH분의 HO니까 즉 루트 29분의 30에서 이런 얘기가 되고, 약분하고 보내주고, 그래서 계산해 봤더니 5분의 10이더라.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냐? 자, 무슨 의미가 있는 거냐? 지금 보면 삼각형 OAB를 바라봤을 때 얘의 면적은 2분의 1 곱하기 OA 길이가 아까 얼마냐면 3이었고 3 곱하기 4죠. 다시 2분의 1 곱하기 AB는 5였죠. 그러면은 수선의 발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높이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은 바로 이 길이는 5분의 12. 이거랑 같네? 아, 그러면 D는 AB에 내린 수선의 발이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질문은 뭐였냐면 AB와 OD가 수직이냐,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해결이 됐죠.